오늘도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는 크립토 토마토입니다. 안녕하신 하루를 보내시고 계시기를 바라고요. 지금 현재 시세를 보시면은 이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떨어질 줄 알았는데 반등해서 약간 상승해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xrp 같은 경우는 또다시 이십구 센트대에서 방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좀 제 갈 길을 찾아가지고 위로 올라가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는 스웰이 며칠 안 남은 시점인데도 아직까지 상승의 기미는 보이지 않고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하나둘씩 이 swell pumping에 대한 기대를 접어가는 그런 단계는 아닌지 하는 그런 씁쓸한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져야 알트코인들이 좀 힘을 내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Central Bank Payments News, 중앙은행 지불 관련 뉴스 공식 트위터 채널에서 이런 트윗을 날립니다. 저번 스포트라이트 때에는 리플사의 딜립 라오가 중앙은행들이 디지털 자산의 특성들을 사용해서 각 나라의 금융 및 경제를 더욱더 포괄시키기 위한 방책에 대한 가이드, 그리고 특히 금융 인프라가 열악한 경제 환경을 개선하는 것에 대한 샘플 프레임워크를 제공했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중앙은행들을 가르치는 남자, 중앙은행들로부터 환영을 받는 리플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일본에서 도쿄 프라이버시 이 점 영 블록체인 서밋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리플사와 엑스알피에 관련된 소개가 되었었는데요. 이 보시면은 이 사진이 있죠. 지금 현재 리플사의 기술을 테스트하고 있거나 사용하고 있는 송금 업체들 해가지고 여기 있는 회사들 전부 다 이제 리플사의 기술을 사용하고 있거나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곳들이다 라는 것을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딱 눈에 띄는 것이 여기 바로 보여지고 있는 웨스턴 유니온. 웨스턴 유니온은 아직까지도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코인원도 보이고 있죠. 그 다음에 또 눈에 띄는 것이 반가운 머니그램의 이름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머니그램 씨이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있었던 머니그램 삼 분기 발표, 보고 발표 회의에서 이렇게 발언을 했다라고 합니다. 리플사와의 파트너십은 경쟁력의 차별화를 가져다 주게 될 것이다. 일단 머니그램하고 리플사랑 계약한 것이 이 년짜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 이 년 동안에 리플사는 머니그램의 송금 및 외환거래에 있어서 중요한 파트너가 될 것이고, 또한 그 이 년 동안 최대 오천만 달러를 머니그램이 리플사로부터 투자를 받을 수가 있게 될 것이다. 현재까지 실시간 유동성 사용은 굉장히 성공적이며 새로운 송금로를 개척하는 것, 이것은 이미 여러 번 이야기가 나왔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관련된 로드맵을 발전시키고 디지털 지불을 사용할 수 있는 예들을 더 만들려고 한다.
머니그램은 이런 비전들을 통해서 이 산업, 지불 산업을 이끌 것이며 리플사와의 파트너십은 다가오는 미래에 머니그램의 경쟁력에 차별화를 주게 될 것이다. 자, 머니그램의 가장 큰 경쟁 상대는 바로 웨스턴 유니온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웨스턴 유니온이 지금 일 위, 머니그램이 이 위이기 때문인데 웨스턴 유니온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은 머니그램이 송금로 확장과 함께 향후 몇 년 내로 웨스턴 유니온을 추월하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웨스턴 유니온이 우리 편이 될 수 없다라면은 저는 머니그램이 나서가지고 웨스턴 유니온을 잡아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준비를 해본 소식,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제 리플사 소송 관련된 기사인데요. 앞으로 소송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것인가 라는 그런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월요일 이 XRP holder, 즉 이 소송을 진행한 사람이 이 사람의 소송에 대한 리플사의 답변, 그때 여러가지 근거를 대면서 이 소송은 무효화돼야 된다, 기각되는 것이 맞다, 이 기각이라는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식으로 이제 리플사가 답변을 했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또 이번에는 소송을 제기한 사람이 답변할 차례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기사에서는 다른 변호사들, 이제 소위 전문가들의 의견을 첨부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사가 얼마 전에 제기한 답변은 리플사가 엑스알피를 등록되지 않은 증권으로 팔았다는 원고의 주장을 아주 잘 피해 나갔다. 그 안건에 대한 답변을 잘 해줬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또한 이 소송건만 가지고 엑스알피가 증권인지 아닌지 판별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그 다음으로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은 리플사가 현재까지 방어를 정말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소송이 성사되기는 어려워 보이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계속해서 리플사에 대한 소송은 걸릴 수 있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앞으로 소송을 걸었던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예상해 본다라면은 그는 맨 처음에 이천십팔 년도 초반에 걸었었던 그 소송, 이 수정 소장 제시하기 전에 그 소송으로 돌아가가지고 리플사가 증권법을 어겼다라는 것으로 주장을 되풀이할 수는 있겠으나, 그는 이미 리플사가 이야기를 했던 대로 관련법에 의거해서 소송할 수 있는 기간을 이미 넘겼기 때문에 이는 좋은 전략은 아닐 것 같다. 또한 여기서 관건은 그가 정말로 엑스알피를 리플사로부터 샀는지 아니면 그게 아닌지를 확실하게 알아볼 수 있는 것이다. 인터레즈 프로토콜의 기록을 통해서 확인을 하는 것이 이제 주요하게 작용할 것인데, 리플사가 이번 소송에서 이긴다고 할지라도 앞에서 언급되었듯이 추가적인 소송이 뒤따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소송 자체도 오래 걸릴 수가 있겠지만은 거기서 끝이 나지 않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정말 지겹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송건을 완전하게 끝낼 수 있는 방법은 에스이씨가 나와가지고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다라고 판별을 해주는 것이 가장 빠르고 효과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어제 마이클 에링턴도 이야기를 했었죠. 이 사악한 놈들이 지금 미국 내의 암호화폐 산업을 발전을 저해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의장인 제이 클레이튼, 제이 클레이튼 면상에 청국장을 한국자 떠가지고 던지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미국 내에서는 엑스알피를 도와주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리플사의 사업은 계속해서 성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멕시코의 빗소 계속해서 거래량이 상승하고 있었는데요. XRP 관련 거래량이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사백만 개 이상의 엑스알피가 하루 만에 이렇게 거래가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계속해서 엑스알피를 사용해가지고 멕시코로의 송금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심적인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이 머니그램이죠. 그리고 또한 기사에서는 리플사가 코인베이스와 함께 이 암호화폐 관련된 생태계와 유동성을 남미로, 남미 쪽에서 확대를 시키기 위해서 빗소에 합동 투자를 하기로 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줍니다. 아, 상기? 상기라는 단어 빼고 다시 한번 언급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 머니그램 같은 경우도 미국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일단 엑스알피를 활용한 사업을 허가를 해주고 있어요. 불법이면은 여러분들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이 제이 클레이튼과 일당들이 쏜살같이 튀어나와가지고 막았을 텐데 일단 사업 자체는 하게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지금 미국 밖에서 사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또 한 가지 좋은 소식이 들려오게 됩니다. 바로 새로운 은행 파트너가 리플넷에 가입을 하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이번에는 아시아 쪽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에 있는 티피뱅크, 티엔퐁 상업은행이라고 하는데요. 그들은 더 빠르고 나은 국제 송금을 위해서 리플넷에 가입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그전에는 몇 시간 걸리던 송금이 이제는 몇 분 만에 가능하게 되었고, 바로 일본이랑 송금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미래에는 한국에서의 송금도 지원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해당 은행은 이천팔 년도에 설립되었고 육십억 달러 상당의 자산 규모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한 가지 더 파고 들어가야 할 그런 정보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 은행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의 벤처 캐피털 투자 회사인 에스비아이 벤 캐피탈, 바로 에스비아이 홀딩스의 자회사인데요. 이 벤처 캐피탈 회사가 바로 이 베트남의 티피뱅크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지금은 니움 오픈페이가 된 인스타램에도 에스비아이가 벤처 캐피탈 자회사를 통해서 이미 투자를 했었다라는 사실을 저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종종 이 기타오 회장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 아니냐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듣긴 하는데요. 이 결국은 전부 다 인스타램도 그렇고 티피뱅크도 그렇고 기타오 회장의 입김이 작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들은 리플사의 기술을 자신들이 투자하고 있는 은행이라든지 회사들, 아시아 쪽에 전파하는데 아주 큰 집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겠고요. 특히나 이제 더 나아가서 에스비아이 계열사들 같은 경우는 엑스알피를 통해서 국제송금을 진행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한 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하는데, 저는 기타오 회장이 개인적으로는 정말 잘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런 식의 발전 관련된 기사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가 앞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것이 SBI 같은 경우는 러시아 쪽에서도 이렇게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에서도 사업이 계속해서 번창해 나가고 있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더 나아가서 기다려 본다면은 러시아 쪽에서도 이 리플넷에 가입하게 되는 기업들이나 은행들이 충분히 나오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지금은 저희가 기다려야만 하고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솔직히 모르는 것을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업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것을 저희 눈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그것을 위안을 삼아야겠죠. 이 마찬가지 맥락에서 영국에 거점을 두고 전 세계로 송금을 하고 있으며 리플사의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 젠페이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광고를 해줍니다. 리플사의 기술을 통해서 이제 태국으로 돈을 보내라. 지금 우리 서비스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 할인을 해주고 그 할인된 금액을 다시 전 세계에 기부하는 아주 바람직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제 뉴스에 요즘에 나오고 있었던 트랜스퍼고, 리플사의 실시간 유동성을 사용하고 있는 트랜스퍼고가 이 버스에 광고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Runs on Ripple, ripple 로고도 이렇게 같이 선전을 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영국에서 아시아 쪽, 이제 인도로 돈을 보내는 것을 광고를 해주고 있고, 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영국이 될 수가 있겠는데 영국에서 태국으로 아시아와 유럽 쪽이 연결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바로 리플사의 기술을 통해서인데요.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이제 또 새로운 송금로는 유럽에서 아시아 쪽도 하나 열리게 되는 것이 아닐까, 저희가 조금 이렇게 예상은 해볼 수가 있겠죠. 부디 이제 며칠 남지 않은 스웰에서 이 새로운 송금로에 관한 공식적인 발표가 나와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도 정말 스웰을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 스웰이 라이브로서 방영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거기에 참가하고 있는 유튜버들이 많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방송을 켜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좋은 정보가 나오면은 바로바로 캐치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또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벌써 이천이십 년에 디씨 블록체인 서밋이 열린다. 그리고 이 빵형이 벌써 초대가 됐어요. 이야, 이렇게 이천십구 년 끝나지도 않았는데 아직 두 달이나 남았는데 벌써부터 이십, 이천이십 년에 관련된 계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이르지만은 돌이켜보면은 정말 많은 소식들이 있었고 이천십구 년 정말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셔가지고 저도 이천십구 년 아직까지 잘 살아남을 수가 있었습니다. 항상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는 오늘 준비한 소식들 마무리를 지으면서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리플사에 관련된 광고, 파트너십, 소송, 기타 등등 여러가지 한데 모아본 이 소식들 도움이 되셨다면 언제나 그렇듯이 광고 시청, 처음부터 광고가 마무리될 때까지 영상 재생을 꼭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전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